높은 연봉, 재취업률 1위, 안전관리자가 되고 싶은 재취업 희망자, 은퇴 후 노후를 대비하고 싶은 분들, 관련 경력이나 학력이 없으신 분들은 안전관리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대학 가거나 아무 곳이나 취업해서 주구장창 경력 쌓기를 기다리실 건가요? 지금부터 비전공자가 안전관리자로 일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관리자는 산업 현장에서 근로자의 안전을 책임지는 중요한 직업입니다. 이들은 현장의 안전규정을 점검하고 교육을 실시하여 각종 사고를 예방하는 등의 업무를 맡게 되는데, 따라서 안전관리자는 산업 현장의 핵심 인력이자 근로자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직업입니다. 아무래도 일정 규모 이상의 현장에서는 최소 한 명 이상의 안전관리자가 필수로 필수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인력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는 직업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의무적으로 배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다 하면 안전관리자를 아무나 할 수 있느냐? 아니겠죠. 안전관리자가 되려면 역량, 책임, 여러 가지 마음가짐은 물론이고 많은 사람들과 소통해야 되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도 무시하지 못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소양을 당연히 갖추시고, 그리고 나서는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자격증이 필요한 거죠. 산업기사나 기사 같은 거 말이에요. 물론 관련 전공, 관련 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은 바로 이 산업기사 기사 시험에 준비하실 수 있겠지만 비전공자도 할 수 있습니다. 주요 자격이 바로 산업안전, 산업기사 기사죠. 보다시피 산업안전 산업기사 기사는 아무나 시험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그에 준하는 학력이나 경력이 있어야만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비전공자의 경우 산업기사도 적어도 2년을, 기사는 4년을 태워야 시험이라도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기간과 노력을 들여 재취업으로 안전관리자를 준비하기에는 어떤 분들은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전공자가 시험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전공자가 가장 빠르게 안전관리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106학점을 갖추는 방법입니다. 꼭 학위를 취득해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아니라 4년제 졸업 예정자도 기사 시험을 볼 수 있는 것처럼 140학점을 모으는 게 아니라 106학점만 모아도 시험을 보실 수 있는 거죠. 심지어 꼭 전공 과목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이 교양으로만 수업을 듣고 학습자 등록 시 관련 학과로 등록만 해놓으면 전공 수업 하나 없이 106학점을 채워도 시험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어찌되었건 학교 다니듯 하는 제도이니 학교도 가야 될 것 아닌가요? 하실 수 있겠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강의도 동영상 강의로 듣고 중간, 기말, 시험도 집에서 컴퓨터로 응시하거든요. 또 그 강의도 0학점에서부터 차곡차곡 듣는 것도 아니고요. 최종 학력에 따라서 4개월 만에도 준비가 가능합니다. 비전공자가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자고요. 보통 106학점이라는 학점은 아무것도 없는 노베이스, 고졸자의 경우 2년 반 정도가 걸려요. 물론 마냥 짧은 기간은 아닙니다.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연간 이수 제한 때문인데요. 연간 이수 제한은 강의를 1년에 몇 개까지만 들을 수 있다 하는 제한이에요. 한 학기에는 최대 8과목을 들을 수 있지만 1년에는 최대 14과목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기준에 맞게 0에서부터 강의로만 106학점을 채워야 한다면 5학기 정도가 소요되고 대략적으로 2년 반이 걸리는 거랍니다.
하지만 전문대를 이미 졸업하신 분들은 달라요. 전문대를 졸업한 경우 2년제는 80학점, 3년제는 120학점을 가져와서 인정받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 유리하죠. 우리가 전문대학교 다니면서 들었던 수업들 있죠. 2년제 졸업자의 경우 80학점을 가져와서 총 106학점을 채워야 된다면 26학점만 들으면 되죠? 그럼 여기서 연간 이수 제한에 맞게 나눈다면 두 학기 정도가 걸릴 겁니다. 그럼 8개월 만에 산업안전기사 응시 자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 조금 때문에 2학기로 나눠지는 게 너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있는 다른 자격증이나 독학사라는 시험을 통해서 조금 더 인정받고 한 학기로 줄여볼 수도 있어요. 학점은행제는 다양한 국가 자격증들을 취득일자나 명칭, 분류기준 등에 따라서 학점으로 환산하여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 독학사라는 시험도 시험 보고 과목별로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받으면 과목당 4, 5학점 정도를 가져올 수 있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3년제 졸업자들은 120학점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 가져오면 끝인가요? 다른 강의 같은 거 안 들어도 되겠네요? 하신다면 오산입니다. 120학점을 가져온 거를 그대로 인정받는다고 했을 때 정말 단순히 내 학력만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학점은행제에서 106학점 이상을 채웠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사시험을 본다고 했을 때 전문대학에서 가져온 학점들을 제외하고 18학점 이상을 다른 방법을 통해서 채워주셔야 돼요. 강의를 통해서 18학점을 채워도 되고요. 자격증을 통해서 18학점 이상을 채워도 돼요. 그럼 이것도 4개월 만에 비전공자가 기사 응시 자격을 채우는 거예요. 그럼 이미 4년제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4년제도 대학에서 들은 거 끌고 와가지고 18학점 이상만 다른 걸로 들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이 큰일이 납니다. 왜냐하면 4년제 대학을 이미 졸업하신 분들은 대학교 수업을 가져올 수가 없어요. 학점은행제로. 그럼 106학점을 0에서부터 받아야 되는 건가? 그것도 아닙니다. 바로 4년제 대학 졸업자들만 진행할 수 있는 타전공 과정이라는 걸로 진행이 돼요. 타전공 과정은 쉽게 말해 복수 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타전공 과정을 통해서 전공 48학점 이상을 인정받으면 관련 학과 4년제 졸업자로 인정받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공 48학점이니까 아무래도 어렵거나 공학계열 수업인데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하실 수도 있어요. 다 방법이 있으니까 걱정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바로 경영학을 선택해서 타전공 과정을 진행하게 되면 산업안전기사 시험에서도 관련 전공 4년제 졸업자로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 엥? 경영이 왜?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경영이라는 분야 자체가 산업 전반에 걸쳐서 꼭 빠질 수가 없는 그런 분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 관련 분야의 시험을 보는데도 관련 학과로 인정을 받아서 시험을 보실 수 있답니다. 그래서 경영으로 100% 모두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으면서 타전공 경영학과 학사학위를 얻어 산업안전기사 시험을 보실 수 있는 거죠. 이것도 1년도 안 돼서 마무리할 수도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비전공자가 안전관리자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빠르게 자격을 취득하고 더 쉽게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최종 학력이 아니더라도 자격증, 독학사 등 다양한 보유 자원을 가지고 활용해본다면 누구나 4개월 만에 시험을 볼 수도 있죠. 물론 강의들도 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니까 산업안전기사 필기시험이나 실기시험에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도 충분히 투자 가능하고요. 여기서 산업기사, 기사, 응시자격은 다 갖췄지만 시험 일정에 맞춰서 준비하지 못하는 경우 응시자격을 다 갖췄어도 시기를 놓쳐서 6개월 이상 대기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하니 꼭 사전에 정확하게 안내받고 도움 받으면서 산업안전기사 응시자격을 준비하셨으면 좋겠네요. 이 영상만으로 제가 개인에게 맞는 딱딱 맞춤형 커리큘럼을 제공해드렸다고 하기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궁금한 점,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에 대해 댓글이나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를 통해서 말씀 주시면 답변을 도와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혜린쌤이었습니다.